안산경찰청의 선발 라인업 조동현 감독, 그리고 고경민, 박희도, 조재철, 이용래, 이재권, 문기현, 양상민, 김동우, 오범석, 최강희, 골문은 유현 키퍼가 지킵니다.
그렇습니다. 전형적인 4-4-2 포백 시스템을 쓰고 있고요.
네.
고경민 선수가 지금 그 득점에 2득점 2어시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뒤쪽으로 한번 물러났던 부천FC인데요. 헤딩 패스 연결 앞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슛! 위쪽으로 뜹니다. 헤딩 패스 연결해줬습니다. 김태영 중앙 쪽에서 잡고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 오른발 슛! 골!
안산경찰청 선수들이 좀 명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프로 선수의 본분이겠죠.
그렇습니다.
왼발로 감아줍니다. 헤딩! 골키퍼 선방! 다시 헤딩! 자, 그 이전에 자, 골이 들어갔나요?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득점이 선언이 됐습니다.
골 라인을 지금 볼이 지금 통과를 했다는 그 선심에 지금 사인이 왔거든요.
네. 아, 코너킥 상황에서 헤딩한 것을 골키퍼가 막아냈고 이후 헤딩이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재차 이게 지금 그 골대를 지금 그 라인을 지금 통과했다는 그 선심의 사인이 들어왔거든요.
자, 휘슬 울리면서 박희도 오른발로 낮게 깔아줍니다. 왼발 슛! 이번에는 키퍼가 막습니다. 아, 약속된 플레이를 보여줬던 안산경찰청인데요.
그렇습니다.
감독들도 굉장히 답답하겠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고요.
네.
또 특히나 지금 그 군팀의 어떤 특징상
자, 이번에 정조국 왼발 슛! 골! 역시 정조국입니다. 2대1 역전하는 안산경찰청.
그 정조국 선수의 그 별명이 패트리어트거든요.
네.
그에 못지않게 지금 강력한 왼발 슈팅. 저 선수가 상당히 슈팅이 좋습니다.
정조국이 결국엔 해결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좋은 슛이네요.
네.
야신이 돼도 저건 잡을 수가 없습니다.
강훈 키퍼가 막을 수 없는 궤적으로 볼이 향했고요.
그렇습니다. 그 조동현 감독이 그 정조국 선수를
자, 이번에 안산경찰청의 프리킥 찬스인데 조금 먼 거리 직접 슈팅을 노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조국의 슈팅이 이번에 위쪽으로 뜨네요. 정조국, 양상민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직접 슈팅을 한 것, 정조국의 슈팅이 위쪽으로 떴습니다.
그 미드필드를 거친 어떤 패싱 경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아, 저건 그
이번에는 실책을 자 빼앗아내는데요. 호드리고 오른발 슛! 힘이 실리지 않습니다.
공격적으로 갔으면 미드필드에 있는 가까운 선수가
네. 자, 이번에 부천 박스 안쪽에서 슛! 아, 유현 키퍼에게 걸렸습니다.
정조국 선수가 그만큼 올라갔으면 주위에 있는 선수가 똑같이 가야 밸런스가 맞는 거거든요.
그렇죠.
유대현, 속동우 선수가 지금 사이드에서 많이 공격에 가담하고요.
네.
김태형 선수, 이재승 선수가 조금 수비에 커버 플레이를 하는 어떤 그런 전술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두 번의 프리킥이 모두 공이 높게 떴는데요.
그렇습니다.
양상민 뚝 떨어지는 프리킥! 자, 헤딩 슈팅이 집중력이 올라갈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박희도가 올릴 준비, 박희도가 올려줍니다. 헤딩 골!
자, 결국에 3대1을 만들어냅니다. 안산경찰청.
그 조그마한 어떤 그런 실수가 어떤 이런 그 큰 어떤 그런 결과로 나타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오범석의 헤딩 슈팅이 그대로 골망을 흔듭니다. 자, 고정훈 해설위원도 굳이 내주지 않아도 될 반칙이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 장면이 실점으로 이어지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범석 선수가 그 중앙 수비를 보면서 그 세트피스 상황에서 그
프리킥 찬스 올라옵니다. 헤딩 골!
슛!
자, 정조국이 볼을 살려냈는데요. 다리 사이로 볼 빼내줍니다. 자, 중거리 샷!
슛!
골! 한 골 다시 달아납니다. 스코어 4대2 안산경찰청.
정말 좋은 슈팅이네요. 그 전반에 그 정조국 선수의 그 득점 못지않은 아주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거든요.
네. 자, 고경민이 굉장히 먼 거리에서 강력한 중거리 슈팅. 자, 이것이 그대로 골문 구석으로 꽂힙니다.
정말 좋은 슈팅이네요.
코너킥 찬스 올라옵니다. 헤딩!
슛!
골대 맞습니다. 다시 한번 샷! 아, 코너킥 찬스에서 헤딩 슈팅이 골대를 맞추네요. 아, 부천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수밖에 없는 장면. 자, 밀어줬습니다. 자, 빠져들어갔고 오른발 샷!
슛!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저런 패스가 10번을 해서 8번, 9번을 실패를 하더라도 한 번 성공을 하면 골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렇죠. 이번에 헤딩! 키퍼가 잘 잡아냈습니다. 순간적으로 안산이 올라와서 고경민의 헤딩이었군요. 또다시 호드리고를 이용해서 공격의 활로를 풀어보고 있습니다. 헤딩 패스 연결! 자, 이번에 넘어졌는데 페널티킥 찍었습니다.
PK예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부천FC가 결국에 페널티킥을 만들어냈습니다.
정말 축구 재밌게 하네요.
네, 호드리고 오른발 샷! 골! 자, 빠져 들어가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돌파 시도. 유준영 왼발 크로스 슈팅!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유대현 얼리 크로스. 자, 펀칭 빠져나왔습니다. 오른발 슛! 자, 이번엔 유현 키퍼가 잡았습니다. 자, 유대현이 밀어줬는데요. 자, 부천의 공격 왼쪽으로, 왼쪽 측면에서 유준영입니다. 박스 모서리 부근 김동우의 수비 한번 치고 들어오면서 오른발 슛! 유현 키퍼 선방.
아, 정말
자, 굉장히 좋은 찬스였는데요. 자, 다시 한번 부천의 공격. 호드리고 일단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오른쪽에서 크로스 이번엔 높게 올라가는데요. 헤딩으로 받아냈고 헤딩 밀어줍니다. 왼발 슛. 자, 여기서 호드리고의 논스톱 발리 슈팅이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4대3으로 안산경찰청이 6경기째 무승의 늪을 탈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6경기 만에 또 그.